23년 3월 14일 새벽 5시 시작하는 지로나 FC AT 마드리드 메인 픽 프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홈팀인 지로나는 지난 라운드 헤타페 원정에서 2대3으로 패배하였고 팀은 3연승 도전에 실패했습니다. 지로나는 전체적인 밸런스는 나쁘지 않고 팀은 후방 빌드를 선호하는 팀이며 전체적인 라인 조절이나 간격 유지에 강점을 보이는 팀입니다. 전방 압박 및 측면에서 풀어나가는 방식이 날카로운 팀이고 공격에서 화력 문제는 이번 시즌 해결되지 않는 문제점입니다. 팀의 공격과 수비 밸런스만 제대로 유지할 수 있다면 확실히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지로나이고, 이번 상대 원정팀 AT 마드리드는 지난 라운드 세비야와 홈 경기에서 6대1로 대승을 거두며 팀은 리그 8경기 5승 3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AT 마드리드는 높은 수비 집중력과 활동량 두 줄 수비를 기반으로 플레이를 가져가 끈끈하고 결과를 낼 줄 아는 팀이고, 확실히 팀은 수비적으로 집중력이 높고 끈끈하기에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팀의 공격 화력은 아쉬움이 있는 편이고 그렇기에 확실한 승리를 거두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편입니다. 홈팀 지로나가 확실히 짜임새가 있는 팀이고 끈끈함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상대 원정팀 AT 마드리드는 여전히 높은 수비 집중력을 바탕으로 결과를 내고 있는 팀입니다. 메인 주력 픽은 조건 없는 가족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다폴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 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 픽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